산성물질에 붙은 자유전자가 무조건 인체의 에너지가 되는 것은 아니다. 이는 상당히 그리고 엄청나게 중요한 문제이다. 더군다나 DNA를 양자역학으로 살펴보게 되면 DNA는 전기가 흐르는 도선이다. 그리고 이 전기의 흐름이 중간에서 끊기게 되면 DNA에서 돌연변이가 발생한다는 것이다. 이는 북한의 한의학 연구자인 김봉한 박사가 밝힌 경락에서 경락이 DNA까지 연결된다는 사실과 정확히 일치한다. 즉, 경락에서 흐르는 생체 전기가 DNA까지 연결되어서 흐른다는 것이다. 그래서 생체에서 흐르는 전기인 생체 에너지는 엄청나게 중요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이런 생체 전기가 무조건 인체의 에너지가 되는 것은 아니다. 그 이유는 생체 전기가 산성물질이라는 담체를 통해서 운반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담체는 체액의 산성도에 따라서 자기가 보유한 전기의 재료인 자유전자를 체액으로 내주느냐 마느냐를 결정하게 된다. 그래서 체액의 산성도는 생체 전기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인자가 된다. 이는 파스테르와 논쟁을 벌였던 배상이 체액의 알칼리화를 건강의 기준으로 제시했던 이유를 말해준다. 이를 한의학에서는 인체의 산성화라고 표현한다. 참고로 이때 파스테르는 병의 근원이 세균이라고 했고 배상은 병의 근원을 체액의 산성화라고 했다. 이때 배상이 논쟁에서 지면서 만병의 근원이 세균이라는 쪽으로 기울게 되고 이어서 돈을 쓸어담는 대증치료 기반이 형성되고 이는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 즉 배상에 따르면 체액의 산성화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것이다. 즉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체액을 알칼리 상태로 유지하라는 것이다. 이는 체액의 알칼리화가 인체의 산성화를 중화해주기 때문이다. 즉 인체 체액의 알칼리화는 만병을 막아준다는 것이다. 그래서 체액이 산성화되면 산성물질에 붙어서 쉽게 떨어지지 않는 자유전자는 점점 더 많아지게 된다. 여기서 인체의 산성화를 결정하는 인자는 적혈구가 간질에 공급하는 자유산소이다. 생체에서 산소는 생체와 공유결합으로 붙어있지 않은 자유산소와 생체의 일부를 형성하면서 생체와 공유결합으로 붙어있는 고정산소가 있다. 이때 산성물질에서 잘 떨어진 자유전자는 자동으로 자유산소와 만나서 물이 되고 이때 여분의 자유전자는 사고를 치지 못하게 된다. 여기서 자유전자가 사고를 친다는 말은 자유전자가 공유결합으로 조립된 생체를 환원해서 분해한다는 뜻이다. 우리는 이 분해된 상태를 염증이라고 부른다. 즉 염증은 공유결합으로 조립된 생체가 분해된 결과라는 뜻이다.
이때 염증을 만드는 자유전자는 산성 물질에 붙어서 쉽게 떨어지지 않는 자유전자이다. 인체는 산성 물질에 붙어서 쉽게 떨어지지 않는 자유전자를 처리할 때 효소를 동원하게 된다. 즉 효소는 자유전자를 중개해주는 인자이다. 이때 효소가 자유전자를 중개해주는 인자는 생체의 일부를 형성하면서 생체와 공유결합으로 붙어있는 고정산소이다. 즉 효소는 생체의 일부를 형성하면서 생체와 공유결합으로 붙어있는 고정산소에 자유전자를 환원시키는 것이다. 그러면 자동으로 공유결합으로 조립된 생체는 분해되고 이어서 통증이 발생하면서 동시에 염증이 발생하게 된다. 그래서 염증은 자동으로 통증을 동반할 수밖에 없다. 공유결합으로 조립된 생살이 갈기갈기 찢기는데 통증이 동반되지 않을 이유가 없다. 그래서 자동으로 모든 질병은 여기서 시작된다. 즉 만병은 모두 공유결합으로 조립된 생체가 자유전자로 환원되어서 분해될 때 시작된다는 뜻이다. 이를 자칭 최첨단 현대의학으로 풀어보게 되면 염증은 만병의 근원이라는 것이다. 이때 효소가 자기가 중개하는 자유전자를 산소로 중개하는 이유는 산소가 전자친화성이 엄청나게 높아서 자유전자를 잘 수용하기 때문이다. 이는 모든 생명체에서 산소가 중요한 이유이다. 그래서 산소가 거의 없는 대장에서 활동하는 발효균이 산소가 많이 붙은 식이섬유를 먹이로 이용하는 이유가 된다. 추가로 이때 자유전자를 잘 받아먹는 산소를 구하지 못하게 되면 이때는 자유전자를 비교적 잘 환원받는 알칼리 토금속을 이용하게 된다. 이는 산소가 거의 없는 섭씨 300도가 넘는 해수 열수공에 사는 열수공 생물이 이에 해당한다. 그러면 왜 생명체는 자유산소를 좋아할까? 그 이유는 자유산소에 환원된 자유전자는 물이 되면서 활성이 줄기 때문이다. 즉, 이때 자유전자는 사고를 치지 못하게 물에 격리된다. 그러나 금속에 환원된 자유전자는 자유전자를 유혹하는 열이라는 조건이 주어지게 되면 이때 자유전자는 곧바로 나와서 사고를 치게 된다. 물론 이때 다행히 다시 자유전자를 받아주는 자유산소가 존재하게 되면 문제가 없다. 그러나 이때도 여전히 자유산소가 존재하지 않게 되면 이 자유전자는 자동으로 효소를 통해서 인체를 구성하고 있는 고정산소를 환원해서 분해하게 되고 이어서 염증을 만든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상한이라고 말하고 이를 다루는 분야를 상한론이라고 부른다. 이는 너무 긴 이야기라서 본 연구소가 발행한 상한론을 참고하면 된다.
이는 결국에 적혈구가 공급하는 자유산소 문제로 모아진다. 그리고 이 자유산소가 체액의 산성도를 결정한다. 즉, 체액을 산성화하느냐, 알칼리화하느냐의 문제는 1차적으로 자유산소 문제라는 것이다. 물론 자유전자를 수거해주는 다른 알칼리 물질도 체액의 산성화를 결정하는 인자이기는 하지만 문제는 이들이 자유산소처럼 자유전자를 물로 만들어서 활성을 죽이지는 못한다. 그래서 인체의 알칼리화는 대부분 자유산소 문제가 된다. 이는 자동으로 적혈구를 통해서 자유산소를 공급하는 혈액순환이 왜 건강의 핵심인지를 말해준다. 이는 자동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운동이 왜 건강의 핵심인지를 말해준다. 이는 자동으로 한의학이 왜 혈액순환을 건강의 핵심으로 취급하는지를 말해준다. 이는 자동으로 자연의학이 왜 혈액순환을 건강의 핵심으로 말하는지를 설명해준다. 이는 자동으로 한의학이 왜 자유산소를 유통시키는 체액을 중요하게 여기는지도 설명해준다. 이는 자동으로 병의 근원인 자유전자를 물로 만들어서 병의 근원을 제거해준다. 이는 자동으로 병원비를 대폭 삭감하게 되고 이어서 돈을 쓸어담는 대증치료의 기반을 단번에 무너뜨리고 만다. 이는 자동으로 대증치료를 근본으로 삼는 자칭 최첨단 현대의학이 체액을 등한시하는 이유가 된다. 이는 자동으로 식치 문제로 간다. 식치의 핵심은 체액의 알칼리화이기 때문이다. 식치 문제는 따로 다룰 것이다. 이는 본 연구소가 발행한 식치에 관한 책을 참고해도 된다. 이때 추가로 양생에 관한 책도 더불어 참고하면 더욱더 좋다. 아무튼 자유산소를 유통시키는 체액은 이만큼 중요하다. 그래서 체액을 중시하는 한의학은 체액 생리학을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 체액은 결국에 산성 물질에 붙은 자유산소로 중화되지 못한 여분의 자유전자 문제이다. 이를 세분해서 다루는 분야가 바로 전자생리학이다. 이는 본 연구소가 발행한 전자생리학을 참고하면 된다. 그러면 여분의 자유전자 문제는 여기서 끝날까? 당연히 아니다. 이제 시작일 뿐이다. 여분의 자유전자가 만든, 즉 산성 물질에 붙어서 잘 떨어지지 않은 자유전자가 만든 염증은 자동으로 만병의 근원이 되는데 그 최종 종착지가 바로 그 무시무시한 암이다. 암 문제는 따로 영상을 제작할 것이다. 이때 암 문제도 역시 본 연구소가 발행한 전자생리학을 참고하면 된다. 이때 효소를 통해서 중개된 여분의 자유전자는 사물을 증식시켜서 성장시키는 성장인자가 된다.
암의 핵심은 무한증식이라는 사실을 상기해보자. 그래서 암의 체액 환경은 자동으로 여분의 자유전자가 풍부한 산성 환경이 된다. 즉, 암의 체액 환경은 성장 인자인 자유전자가 풍부한 산성 환경이 된다. 그래서 암 문제는 자동으로 체액의 알칼리화 문제가 된다. 즉, 암을 예방하는 문제이건 치료하는 문제이건 간에 암 문제의 핵심은 산성화된 인체의 알칼리화라는 뜻이다. 이는 자동으로 체액 문제로 간다. 그러면 자동으로 암의 치료도 예방도 엄청나게 쉬워지게 되고 이는 자동으로 암 치료 비용을 대폭 삭감하게 만든다. 이는 자동으로 암 치료에서 떼돈을 버는 자칭 최첨단 현대의학에게는 악몽이 된다. 이때 체액의 문제는 자동으로 여분의 자유전자 문제이므로 이는 자동으로 생체 전기 문제로 간다. 전기는 자유전자의 흐름이라는 사실을 상기해보자. 이는 자동으로 자칭 최첨단 현대의학이 왜 생체 전기를 인정하지 않는가를 설명해준다. 즉, 꿀을 빨 수 있는 돈이 존귀한 인간의 생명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생체 전기 문제는 자칭 최첨단 현대의학이 의학을 독점하다시피 하는 현실에서는 절대로 풀리지 않을 것이고 그 대가는 환자가 고스란히 질 것이다. 이것이 자칭 최첨단 현대의학의 추악하게 일그러진 흉측한 몰골이다. 더 슬픈 일은 대중은 이런 현대의학을 종교로 받들고 있다는 사실이다. 우리는 트루먼 쇼라는 완벽한 영화 한 편을 보고 있는 것이다. 결국에 인체의 에너지 문제는 엄청나게 중요하다. 이는 자동으로 인체의 에너지가 전기라는 자유전자인지 자칭 최첨단 현대의학이 주장하는 ATP인지는 엄청나게 중요한 문제가 된다. 인체는 에너지 덩어리 그 자체인데 이때 인체의 에너지를 ATP라고 해버리면 인체의 건강을 가지고 노는 에너지 개념이 엉망진창이 되면서 자동으로 건강을 제대로 추구하지 못하게 된다. 이는 자동으로 자칭 최첨단 현대의학이 의학을 제대로 모르는 대중을 가지고 놀기에 아주 좋은 환경을 만들어준다. 이는 돌팔이 약장사들에게는 천국을 선물하고 순진한 환자에게는 지옥을 선물하게 된다. 그러면 효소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산성 물질은 인체 안에서 어떻게 생성될까? 이 이야기는 상당히 긴 이야기이므로 다음 영상으로 미룰 수밖에 없다. 다음에 나오는 짧은 영상은 지금까지 본 영상의 내용을 AI가 요약해서 만든 요약 영상이다.
산성 물질에 붙은 자유전자의 일부는 인체의 에너지가 되지 않으며 이는 DNA의 변화와 관련이 있다. 체액의 산성도는 생체 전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건강을 위해선 알칼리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 염증은 자유전자가 소모되면서 발생하는데 이는 통증을 동반하며 만병의 원인이 된다. 산소는 자유전자를 잘 수용해 생명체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를 통해 병원균의 회피 및 생화학적 과정이 이루어진다. 자유산소와 함께 할 수 있는 조건이 형성되면 문제는 없지만 그 외의 상황에서는 자유전자가 사고를 일으킬 수 있다. 자유산소가 없으면 인체에 든 토금속이 환원되어 염증을 일으키고 이를 한의학에서는 상한이라고 부른다. 자유산소 문제는 건강과 혈액순환의 핵심이 되고 이를 통해 한의학에서 체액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여분의 자유전자가 내는 염증은 궁극적으로 암의 원인이 되며 암 치료와 예방은 체액의 알칼리화 문제와 관련이 있다. 생체 전기 문제와 여분의 자유전자 문제는 현대의학이 간과하는 부분이며 결국 환자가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 현대의학이 종교처럼 받아들여지는 현실에서 인체의 에너지가 어떻게 이해되는지가 큰 문제라는 이야기를 한다. 인체를 ATP라는 에너지 개념으로 한정짓는 것이 건강 추구에 방해가 되는 결과를 초래한다고 언급한다. 이러한 상황은 돌팔이 약장사들에게는 이로운 환경을 제공하지만 순진한 환자에게는 큰 피해를 주게 된다고 경고한다. 효소와 산성 물질의 생성 과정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으로 미뤄야 할 것이라고 한다.
지금까지 말한 내용에 관한 정보는 네이버 카페 DJO 동양의철학 연구소 사이트를 참고하면 된다. 지금까지 내용이 쓸만했다면 구독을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는 보너스겠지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까요?